네, 영상만 봐도 흐뭇해지는 그런 소식인데요. 이 소식은 김헌식 문화평론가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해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호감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팔십이 점 삼 퍼센트가 나왔는데 우선 이 수치의 의미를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어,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인가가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오십칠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특히 프랑스 같은 경우는 오십칠 점 오, 그리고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십칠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팔십이 점 삼 퍼센트의 높은 그런 선호도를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관심 있다, 호기심의 대상이 아니고 선호한다, 좋아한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고무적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점에서 좀 자부심을 가져도 되겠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국가 이미지 조사를 시작한 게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인데요. 어, 이번 이천이십오 년 조사 결과가 조사를 시작한 이래 가장 높은 수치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팔십 퍼센트를 넘기가 좀 힘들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 팔십 점 오 퍼센트를 찍은 이후에 그 이후에 약간 주춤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칠십구 점 삼 퍼센트였고 이천이십삼 년에 칠십칠 점 오, 이천이십사 년에 칠십구 퍼센트였는데 이번에 팔십이 점 삼 퍼센트로 마의 벽이라고 불리는 팔십 퍼센트를 어, 넘어섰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십구 어, 방역을 좀 잘해가지고 또 kpop의 선전으로 인해서 어, 부각이 많이 됐었는데 그러다가 약간 주춤하다가 다시 또 이천이십오 년에 팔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어, 그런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작년 한 해 이천이십오 년 사실상 K잔치였죠. 로제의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어, 넷플릭스의 kpop 데몬 헌터스까지 그야말로 이 K 문화 콘텐츠의 활약이 뭐 두말할 필요가 없었던 해인데 이번 호감도 상승의 핵심 동력 역시 그 문화 콘텐츠의 힘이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월 일일 날 또 그래미 어워즈가 있는데요. 여기에 로제의 아파트하고 또 케데헌의 골든 등이 뭐 세 개 부분, 다섯 개 부분의 후보에 올라와 있어서 어, 캐츠아이도 또 신인 어, 상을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지 간에 에, 많은 상을 또 예정하고 있고, 또 아카데미가 삼월 십오일에 열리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어, 골든이 두 개 부분의 어, 후보에 에, 올라 있는 와중에 이제 주제가상 그리고 어, 케데헌이 장편 애니메이션상 후보에 올랐기 때문에 작년의 결과가 지금 올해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점에서 문화 콘텐츠가 영향을 많이 미쳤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구체적으로 어 이제 사십오 점 이 퍼센트의 그런 이제 비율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위가 현대생활 문화입니다. 이 현대생활 문화는 라이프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현대적이라는 거는 트렌디하고 도시적이고 좀 뭔가 앞서가는, 따라하고 싶은 그런 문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의미가 있겠고요. 또 제품이나 브랜드와 같이 실제 쇼핑과 소비 생활에서 의미가 있는 브랜드가 또 삼 위로 이십팔 점 칠, 그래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요. 어, 현대생활 문화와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이 두 개가 같이 큰 영향을 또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그 뒤이어서 우리 요즘에 반도체를 포함해서 방산, 원전 등 굉장히 성과를 많이 보이고 있는데 경제 수준이라든지 전통 문화유산까지도 다양하게 요인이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특히 어, 다양한 어, 정보들을 어, 개별적으로 접할 수 있는 환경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평론가님께서 조금 전에도 언급해 주셨지만 이번 조사에서 어, 문화 콘텐츠와 함께 이 대한민국 호감도 상승의 핵심 요인으로 꼽힌 것이 바로 현대생활 문화라는 항목입니다. 자, 이 현대생활 문화 용어상으로는 조금 추상적인 느낌도 드는데 구체적으로 이게 뭘 의미하는 건가요?
네, 현대생활 문화라는 건 우리가 이제 한류 사 점 영을 얘기할 때 일반적인 라이프스타일인데요. 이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거는 한국인들이 실제 생활에서 하는 것을 그대로 어, 따라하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용에 신경을 쓰게 되는데, 아, 그래서 K-뷰티에 관련돼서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한국인들처럼 먹고 마시는 어, 한국 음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다는 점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처럼 옷을 입는 것도 이제 따라하는 그런 경향도 이제 나타나고 있고요. 또 한국인들처럼 명소를 방문하고 여행하는 것을 그대로 또 어, 따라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노량진 수산시장을 많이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노량진 수산시장에 가서 수산물을 고르고 또 그것을 가지고 가서 옆에서 음식을 이제 먹는 그런 것까지 다 따라하는 등 이런 생활 문화를 그대로 모방하고 또 실제로 해보려고 하는 일종의 체험형 콘텐츠 소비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현대생활 문화 트렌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편의점에 가서 라면도 먹고 그리고 한강에서 치킨도 뜯고 또 한강에서 또 한국인들이 하는 것처럼 어, 토크를 하고 또 여가를 즐기고 이런 것들까지 다 따라하는 어, K 국민 생활 트렌드를 따라하자 뭐 이런 어, 챌린지까지도 지금 에스엔에스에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평론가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 예를 들어서 케데헌을 미국에서 보다가 어, 한국에 가보고 싶어져서 어, 남대문에 와보고 또 온 김에 어, 주인공들이 먹었던 컵라면도 먹어보고, 그러니까 일 번 그렇죠. 항목으로 꼽혔던 이 문화 콘텐츠라는 것과 이 번 항목으로 꼽혔던 이 어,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게 서로 그 상승 효과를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조사 데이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은요, 의미 있는 결과들이 또 눈에 띕니다. 먼저 모든 성별과 연령층에서 호감도가 올라갔다는 점입니다. 아, 상당히 좋은 흐름은 분명한데요. 평론가님은 이런 흐름이 어떤 점을 시사한다고 보시나요?
네, 그래서 이천사 년 오 년에 겨울 연가가 일본에서 인기를 끌었을 때 좀 약간 기분은 좋지만 아, 그래도 덜 기분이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젊은 세대가 덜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한류에 미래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지금의 상황을 보면은 전 연령대가 모두 다, 다 우리 K 콘텐츠를 포함한 K 컬처에 대해서 선호도가 높다는 점에서 봤을 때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십 대들의 선호도도 증가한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십 대에서 이 선호도가 많이 좋아진 건 예를 들면은 케데헌 같은 경우 미국에서 어, 초등학생 그리고 유아들까지도 이제 좋아하게 되는데요. 사실 여러분들 디즈니 효과를 아실 겁니다. 디즈니 효과는 어렸을 때부터 이 컨텐츠를 보게 되면 디즈니랜드 방문까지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컨텐츠에 대해서 또 우리나라 문화에 대해서 십 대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갖는다는 거는 그들의 생애 주기에 맞춰가지고 평생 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또 여성층 같은 경우는 칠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을 했는데 여성들이 굉장히 센시티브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관심을 가져갔다는 거는 그 기호도를 만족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한국이 그 기호도를 만족시키는 수준으로 갔다는 점에서 봤을 때 더 고무적이고 또 요즘에 라이프스타일을 포함해서 각종 소비의 주체는 여성이기 때문에 글로벌 여성들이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다는 거는 여러모로 문화적으로나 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K컬처의 경제적 효과의 어떤 장밋빛 전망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나라별로도 한번 살펴볼까요? 어, 대한민국에 대한 호감도가 가장 높은 나라는 전 세계에서 어딜까요? 자, 아시아 쪽을 어, 생각하기가 쉽겠지만 결과는 의외입니다. 일 위는 바로 아랍에미리트고요. 어, 아니나 다를까 평론가님, 상위권의 중동 국가들이 유독 눈에 많이 띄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굉장히 고무적인데요. 일단 우리가 어, 아랍권 같은 경우에도 차세대 우리한테는 어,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네.
어, 전 세계 인구로 봤을 때도 거의 이십억에 육박하기 때문에, 그리고 하, 한국에 대한 주목도가 이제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랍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공동체주의적이고 가족주의적인 어떤 특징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상황 속에서 뭐 아랍에미레이트라든지 이집트, 튀르키예, 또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같은 아프리카 지역까지도 우리나라에 대한 호감도가 굉장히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이 어떤 가정적이면서도 개인적인 어떤 도시 문화가 있는 아랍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또 서구적인 문화들 어, 동양적인 관점으로 잘 어, 형상화하고 재창조한 아, 한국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 문화적인 요인도 있겠고, 또 요즘에 아랍과 우리가 경제적인 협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의 어떤 협력 범위를 원전과 인프라를 넘어서서 다양한 분야로 지금 현재 아, 늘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에 K-엑스포 유에이이 이천이십오가 있었는데 여기서 사천만 달러 이상의 비즈니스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단지 문화적으로 선망의 대상일 뿐만이 아니고 경제적으로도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도 자신들의 부를 늘려주는 국가가 이제 한국이라는 인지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또 지난해 말 이재명 대통령이 이집트를 방문하면서 양국 관계가 문화적뿐만 아니라 경제적, 국방 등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협력이 전도유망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다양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번 조사에서 어, 이전과 비교했을 때 특히 호감도가 크게 오른 나라들도 있습니다. 아, 대표적인 게 바로 영국과 태국인데요. 자, 평론가님, 이 두 나라에서 이전보다 호감도 상승이 두드러지게 나타난 이유는 또 어디에 있을까요?
일단 영국 같은 경우는 어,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에 대해서 약간 좀 지적을 하는 보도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뭐 kpop의 이면이라든지 또 뭐 인권 문제 등을 얘기했었는데, 그렇지만 어, 작년부터 급격하게 변했습니다.
네.
특히 한국의 에, 그런 어, 라이프스타일 유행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비비씨 같은 경우도 이번에 두촌쿠에 대해서 거의 라이브 어, 방식과 비슷하게 생생하게 보도를 했는데, 그만큼 영국 내에 한류에 대한 그런 선호도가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특히 K-팝이나 K-드라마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넷플릭스 동영상 플랫폼이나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 콘텐츠들이 영국에서도 크게 인기를 끌고 있고, 특히 어, 영국의 젊은이들이 한글을 배우기 위해서 어, 굉장히 한글 어학당 등을 찾고 있고, 또 대학에 한국어 어, 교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기성사회도 한국에 대한 관심을 이끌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젊은 층들이 주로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갖던 것이 전 사회로 퍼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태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중립국 지역으로서 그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그 주변 국가에 영향력을 미치기로 굉장히 중요한 나라인데, 이 태국에서도 전 연령대에서 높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태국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어, 입국 심사 강화 때문에 약간의 좀 어, 불편한 감정이 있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전자여행 허가제에 관련돼서 또 유예를 하거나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의 노력도 했고, 그리고 맞춤형 이벤트, 어, 그래서 kpop 드라마 통합적 어, 시상식까지 하면서 좀 애정과 또 맞춤식 어, 태도를 보이니까 결과적으로 전반적으로 민관이 노력한 것이 태국의 어떤 어, 선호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민관의 긴밀한 그런 협조 체계를 통한 조치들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가 어떤 점에 신경을 써야 할지를 좀 알려주는 어, 그런 부분이었다고 생각하고요. 반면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에 대한 호감도가 아, 낮은 나라들 어딜까요? 바로 우리와 가장 가까이 살고 있는 이웃나라인 중국과 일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역사적, 정치적 이슈로 서로 많이 얽혀있기 때문일 텐데, 하지만 평론가님, 사실 이 단편적인 수치보다는 추이랄까 흐름을 살펴보는 게 중요할 텐데 이 부분도 한번 정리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하고 이제 여러 가지 역사적인 어떤 측면에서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육십이 점 팔 퍼센트의 반응들을 보여서 어, 전반적으로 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아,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더 인색합니다. 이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사십팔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다른 나라보다는 그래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호감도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나 일 년 사이에 늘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긍정적으로 변화한 여-, 여-, 이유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제 한국 문화 콘텐츠가 이제 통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더더군다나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서 이 문화 콘텐츠에 대한 호감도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폭증했습니다.
그러니까 한한령으로 공식적으로 우리 문화 콘텐츠를 수입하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거꾸로 한국에 대한 선호도를 높이는 역설적인 효과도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십이 점 이 퍼센트인데 무엇보다 비율입니다. 칠 년 만에 두 배로 껑충 튀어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그 사이에 우리나라에 대한 호감도가 증가했다라는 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기성세대보다는 젊은 세대들이 어, 우리 어, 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이다. 문화 콘텐츠하고 현대 생활 문화 때문인데 특히 라이프스타일, 한류 사 점 영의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음식이라든지 뷰티라든지 K 어, 패션에 대해서 젊은 층들이 관심이 많으니까 결국 이 젊은 층도 결국에는 평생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갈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더, 어, 욘사마 겨울연가 열풍 때보다는 바람직하다라는 것이고 이 세대가 어, 성장할수록 우리에게는 유리한 에, 그런 상황이 될 거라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사실 여쭤볼 게 좀 더 있었는데 이제 마지막 질문을 시간 관계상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높아진 대한민국의 국가 이미지와 호감도 우리가 단순히 기분 좋은 수치로만 끝내선 안 되겠죠. 경제, 외교, 문화 이 다양한 분야에서 이걸 우리가 실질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될 텐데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둬야 할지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래서 일단 요즘에는 한국의 굿즈를 이렇게 제공하면 외국인들이 상당히 어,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한국의 앨, 어, kpop 굿, 어, 앨범이라든지 또 응원봉을 주면 어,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문화 외교로서 문화 콘텐츠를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어, 지난해를 거치면서 정치적인 불안에서 안정의 국가로 들어섰고 또 경제적으로도 번영의 나라로 인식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문화, 경제, 외교, 안보가 같이 조화를 이루는 형태로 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그동안에는 우리가 홍보 채널이 없어가지고 우리의 진면모를 알리지 못했었는데 지금은 에스엔에스와 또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 등의 유효적절한 그런 홍보 수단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진면모를 잘 준비하고 이에 맞춰서 민관이 같이 협조 체계를 유기적으로 하는 것이 우리의 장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점을 잘 살려간다고 하면 아, 이런 한국의 브랜드 이미지 또 아, 한국인에 대한 선호도는 계속 유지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우리 스스로 평가하는 어, 우리 한국에 대한 호감도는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약 육십 퍼센트 수준인데 세계인들의 평가에 비해서 눈에 띄게 낮은 수치죠. 높아진 세계인의 시선만큼 우리 스스로 자부심도 함께 키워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김헌식 문화평론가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